안녕하십니까? 댄스 강사 금정자입니다. 자, 이번 한 주도 즐겁게 시작하셨어요? 자, 이번에도 댄스를 새로운 영상을 하나 들고 왔는데 여러분들과 즐겁게 한번 배워보겠습니다. 이번에는요, 팝을 들고 왔어요. 그래서 팝이지만 그렇게 어렵지 않고 또 박자가 그렇게 빠르지 않기 때문에 여러분이 따라오시기에 부담 없이 하실 수 있을 거라 생각이 됩니다. 자, 먼저 순서 설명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순서 첫 번째는요, 다리를 이렇게 모으신 상태에서요, 손의 허리에 준비 자세죠. 그래서 앞에 전주와 뒤에 마지막 박이 똑같아집니다. 그런데 앞에 시작에서 음악이 들어가는 도입부가 조금 이렇게 어려울 수 있어요. 그래서 16박자는 쉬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뒤꿈치를 가볍게 까딱까딱 하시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시고요. 자, 오른쪽으로 살짝 발 보폭을 크게 가져가지 말고요. 잔발 스텝으로 조금씩 조금씩 살짝 살짝 이동해 주시면서요. 손은 가볍게 옆에 놓아주시고요. 오른쪽 두 걸음, 왼쪽 두 걸음 16박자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1, 2, 3, 4, 5, 6, 7, 8, 2, 2, 3, 4, 5, 6, 7, 8입니다. 그러면 시작하는 부분 한번 들어가 볼까요? 손 허리 하시고요. 시작. 1, 2, 3, 4, 5, 6, 7, 8, 2, 2, 3, 4, 5, 6. 오른쪽 두 걸음 가고 두 걸음 가고 어깨 살짝 으쓱 올려주고 셋, 넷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전주가 들어오고요. 그러고 나면 1번에 나옵니다. 자, 1번은요. 오른쪽으로 two step 가요. 발을 두 번 이동하시면 되고요. 또 두 번 이동해서 제자리로 들어오시면 됩니다. 이때 두 걸음 갈 때 손은 앞에 놓고요. 가볍게 가는 방향으로 손을 이렇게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요거를 16박자 한번 가져가 볼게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한 번 더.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렇게 오른쪽으로 두 번, 왼쪽으로 두 걸음 이렇게 가주시면 됩니다. 두 번째는요, 다리를 가볍게 꼭 이렇게 야무지게 안 모아도 돼요. 살짝 열려도 상관없습니다. 손을 오른쪽 두 번째 손가락을 내서요. 오른쪽으로 한번 찔러주시고요. 왼쪽 한번 찔러주시고요. 그 다음에 양손을 훅 가시고요. 손을 내리고 어깨를 으쓱.
올리시고요. 자연스럽게 앞으로 갔다가 뒤로 흔들흔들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1번 전체 동작을요, 천천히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셋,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넷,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1절에서는요, 1번을 두 번 합니다. 똑같은 동작을요, 연속적으로 두 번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러나 2절에서는요, 한 번밖에 안 나옵니다. 기억하시고요. 그 다음, 자, 그러면 2번 설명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2번은 스텝 발부터 먼저 한번 해볼게요. 갈까 말까 가고, 갈까 말까 가고. 제가 수업 중에 요 스텝은 설명을 많이 했습니다. 아마 저랑 같이 운동하신 분들은요, 기억하실 거예요. 갈까 말까 가고, 갈까 말까 가고, 갈까 말까 가고, 갈까 말까 가고. 자, 이때 손은 마찬가지로 앞에 놓고 갈까 말까 가고, 갈까 말까 가고, 갈까 말까 가고, 갈까 말까 갑니다. 자, 먼저 8박자만 한번 해볼게요. 시작. 갈까 말까 가고, 갈까 말까 가고 하셔서 살짝 다리 여시고요. 주먹 가볍게 주시고요. 앞에서 오른팔, 왼팔 접어주시면서 엉덩이 자연스럽게 흔들어 주시면 돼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팔을 이렇게 옆으로 흔들어도 좋습니다. 자연스럽게 팔을 접어주시면 돼요. 똑같은 동작을 한 번 더 하시면 2번이 완성이 됩니다. 가볼까요? 갈까 말까 가고, 갈까 말까 가고, 접어주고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그러면 2번 전체를 한번 해볼까요? 헷갈릴 수 있으니까 갈까 말까 스텝이 어려울 수 있습니다. 준비 시작. 갈까 말까 가고, 갈까 말까 가고, 접어주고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갈까 말까 가고, 갈까 말까 가고, 접어주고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이렇게 2번을 해보았습니다. 자, 그러면 3번 동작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3번은요, 다리를 살짝 열어요. 근데 많이 여실 필요는 없습니다. 편안하게 다리를 이렇게 내가 섰을 때 힘들지 않다 정도로 열어놔 주시고요. 손가락을 다 펴요. 핀 상태에서 손을 이렇게 몸을 살짝 왼쪽 방향으로 보듯이 하면서요. 머리 이렇게 흔들듯이 하나, 둘, 셋, 넷. 아마 음악이 나오면요, 딱 맞아 떨어질 거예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했어요. 요 일곱, 여덟을 그대로 손을 내리시면서 오른발 디디면서 왼발을 들면 돼요. 놓고 들고 놓고 들고 놓고 들고 놓고 들고 한 발씩 들었다 놨다 들었다 놨다 해주시면 돼요. 천천히 한 번 더 반복해 볼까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한 번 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여기서 포인트는 뭐겠어요? 머리를 이렇게 치듯이 손을 귀 옆에서 흔들어주는 동작이에요. 그리고 앞에서 이렇게 양손을 저어주시면 예쁘게 하실 수 있습니다. 자, 3번 동작이었고요. 자, 4번 동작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4번 동작은요, 반복이 많아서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자, 세 번이요. 똑같은 동작이에요. 손을 위에서 아래로 스르르 내리듯이 끝까지 내려올 필요는 없지만 살짝 내려옵니다. 자, 가볼게요. 하나, 둘, 셋, 넷. 이때 엉덩이 살랑살랑 흔드실 수 있으면 흔들어 주시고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오른쪽, 왼쪽. 하나, 둘, 셋, 넷. 오른쪽, 왼쪽. 하나, 둘, 셋, 넷. 오른쪽, 왼쪽 했어요. 마지막 네 번째 박에서 손을 놓고요. 흔들어주고 셋, 넷. 뒤로 가고 셋, 넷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32박자 8카운트인데요. 한 번 더 가볼까요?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셋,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넷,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이렇게 하고요. 자, 4번에서 잠깐 스톱할게요. 1번, 2번, 3번, 4번까지 배웠습니다. 그러면 1절에서 4번까지, 2절에서 다시 한번 4번까지 나와요. 그리고 난 뒤에 5번, 6번은 랩 부분이 나올 거예요. 랩과 이런 영어로 된 말이 나와요. 그 부분은 선생님이 잘라서 다시 한번 연결해 줄게요. 1번, 2번, 3번, 4번까지 두 번을 반복을 해요. 자, 그리고 난 뒤에 5번과 6번이 나올 거예요. 그 동작은 랩 부분이니까 좀 어려울 수 있어서 그냥 반복적인 동작으로 마무리를 했습니다. 어렵지 않게 다리를요 넓게 여시고요. 자, 무릎을 살짝 구부려서 bend 해주시고요. 아시죠? 무릎을 항상 많이 펼칠 때는 무릎을 살짝 bend 하셔야지 허리에 손상이 없습니다. 자, 그래서 오른쪽 어깨 한번, 왼쪽 어깨 한번 3, 4, 한 번. 자, 요거를 32박자 해주시면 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셋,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넷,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그닥 어렵지 않기 때문에 반복이 많기 때문에요. 화면 보시면서 선생님 보면서 따라와도 될 것 같으니까 넘어가겠습니다. 두 번째 있어요. 6번이 되겠죠. 자, 6번은요. 손을 가볍게 허리에 놓고요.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으로 엉덩이를 흔들어 주겠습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그 다음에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선생님이 웨이브를 넣고 싶었는데 웨이브는 <laughs> 나중에 우리가 만나서 할 때 조금 수정해서 하고 지금은 자연스럽게 할 수 있는 동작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셋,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넷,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이렇게 하면은요, 동작 설명이 끝났어요. 자, 이렇게 해서 6번까지 동작이고요. 여기서 천천히 음악 맞춰서 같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동작이 그닥 어렵지는 않다고 생각합니다. 자, 그러면 음악 맞춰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